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한국교회 영적 상황에 대해서 이제 또 계속 좀 하겠습니다. 한국교회는 예, 어느 사이에 이제 여성화되고 있습니다. 여성화. 예. 그러니까 교회의 전반적인 성향이 이 여성적 그 면모가 예, 굉장히 강합니다. 이 교회가 보면은 그래요. 예, 우린 하나님의 그 성경적 관점에서 하나님은 남성적인 그런 면으로 드러나죠. 예. 근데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이제 점점 점점 어, 이 종교적 이 경향이 성향이 여신 숭배가 굉장히 강합니다. 예. 뭐 로마 천주교가 마리아 숭배하는 것도 그렇고, 예, 뉴에이지의 영향도 그렇고, 예, 전반적으로 이제 고대에서부터 있었던 그 여신 숭배가 이십 세기 들어와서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제 교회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이 여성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교회는 대체로 좀 남성적인 면이 강합니다. 좀 강하고, 어, 굉장히 좀 뭐랄까 교리적으로도 굉장히 단호하고 이 진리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전투적이고 또 이 세상에 대해서도 굉장히 교회는 단호한 그런 영적 대항을 하는 그러한 교회 모습이 그게 거의 전반적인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 거의 그게 교회 모습이었는데 이십 세기 중후반 들어와서부터 이제 교회는 여성화됩니다. 여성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이제 찬양이라든가 예, 설교도 그렇고 이 교회 전반적인 운영도 보면은 여성들의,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특별히 이제 교회가 이제 감성적이죠. 굉장히 우리 시대 교회가 엄청나게 감성적이라는 걸 그걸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의 설교도 굉장히 여성화된 그 특성이 많이 나타나 있고 뭔가 교리와 어떤 신학, 진리 부분에 있어서 날카로운 면이 사실은 거의 없어요. 과거 한 이삼십 년, 뭐 사오십 년 전에 그 설교, 또 뭐 그 시대의 어떤 찬송과 가사만 봐도 굉장히 뭐 교회가 마치 꼭 어떤 군대, 군대와 같은 그러한, 에, 어떤 모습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그 성향이었는데, 에, 그 수십 년 동안에 우리 한국 교회도 여성화된 형태의 교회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에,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가, 에, 어떤, 에, 진리, 특히 이제 진리면에 있어서, 진리면에 있어서, 에, 단호함, 에, 또 명백하게, 그다음에, 에, 하나님의 그 진리에 대한 확고한 이런 게 굉장히 좀 떨어집니다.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잘 이해 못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 무슨 뭐 교회가 뭐 여성화니 남성화니, 뭐 교회가 무슨 뭐 그럼 뭐 남자들만 모이는 곳이냐. 이제 그 얘기가 아니라 전반적인 기류 자체가 이 교회가 어떻게 됐느냐. 교회가 어떤 여성적 그런 섬세함이라든가 부드러움, 어떤 잔잔함, 그러다 보니까 위로와 그런 안정, 그게 이제 교회, 교회 주, 주 성향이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과거 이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뭐 천구백칠십 년대, 뭐 팔십 년도만 해도 사실 교회는 굉장히 뭔가 그 활기차고 뭔가 좀 남성적이 씩씩하고 뭔가 그런 그 좀 또 과격함, 단호함 이런 게 굉장히 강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봐도 강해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왜 교회들마다 그 경배와 찬양 한번 보십시오. 경배와 찬양 보면은 굉장히 섬세하고 아주 그 뭐라 그럴까 그 정서적 그 위로, 예, 그게 굉장히 충만해, 아주 충만해, 충만해. 예. 그러니까 지금 교회들이 어떤 십자가, 뭐 고난, 뭐 영적 싸움, 뭐 세상을 이게 어떤 대적하는 영적 그런 면에서 굉장히 단호하거나 뭔가 좀 이런 전투적인 기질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근데 이게 결국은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이 교회 안에도 이 세상의 그 거짓 여신 숭배적인 그 성향이 교회, 우리 교회 안으로도 지금 서서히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보면은 이 페미니즘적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동성애도 결국은 여성화된 그 요인이 사실 굉장히 그 많다는 걸 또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성경 내용 자체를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그냥 남성적이잖아요. 남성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 자체가 뭔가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본성을 드러내는 그 말씀인데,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 신자들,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들이 뭔가 단호하고 어, 영적 전사, 영적 군인, 뭐 영적 전쟁, <clears throat> 마귀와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말씀의 검을 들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이기고 어떤 그런 거친 그런, 그런 면들이 성경에 풍성한데, 예, 지금 교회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거의 이제는 그런 것들이 거의 다 어, 빠져나가고, 예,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를 이루어요. 그래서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우리 지금 시대 교회의 특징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어, 우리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 성경적 관점에는 어떤 면으로 보더라도 에, 교회는 편안한 안식처라기보단 이 마치 군인, 군대에 있어서 병영, 마치 군인들이 전쟁을 하기 위한 합숙소, 집합소, 대기소의 대기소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교회는 이 세상 원수 마귀와 단호하게 피 흘려 어떤 싸우는 그런 곳인데, 이 교회가 굉장히 부드러운, 어, 뭔가 편안한 안식처, 커피숍 같고 굉장히 소프트한 그런 게 이 교회 주류, 거의 그런 것들이 이제 교회 다 이제 주 성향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진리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때요? 예, 많은 부분이 예, 정말 날카로워야 될 진리 부분도 많이 어때요? 부드러워져서 예, 성경의 진리가 사실 굉장히 많이 예, 하나님의 원래 본래 그 뜻과 그런 것들이 많이 예, 사라졌다는 거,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특히 성경에 보면은 전쟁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죠. 예, 전쟁. 그래요. 하나님은 전쟁을 하시는 분이에요. 전쟁. 하나님은 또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전쟁하시, 전쟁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주의 백성들을 양육하시는데, 오늘날 교회는 그러한 하나님의 전쟁, 여호와의 전쟁을 하는 것을 별로 기뻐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과 적절하게 타협하죠. 이 세상의 온갖 어떤 소프트한 그런 문화를 많이 교회에다 끌어들이죠. 그러니까 교회 성향 자체가 예, 그러한 것에 많이 어때요? 녹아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이 부분은 굉장히 사실 중요한 부분이 많은 어, 내용들이 있는데, 예, 오늘 요 내용만 좀 일단 알아두시길 바랍니다.